당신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 관대하신 사랑하는 성모님, 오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 마음의 평화를 빼앗고 영혼을 마비시키며 제 삶을 주님께 맡기는 것을 가로막는 이 매듭을 당신의 손에 맡깁니다. 매듭을 푸시는 성모님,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복되신 동정 마리아, 공중한 사랑의 어머니시여, 도움이 필요한 자녀들을 결코 마다하지 않으시는 어머니, 당신 마음속에 신성한 사랑과 크나큰 자비로 인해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섬기는 일을 멈추지 않으시는 어머니, 당신은 동정 어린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시며 내 인생에 존재하는 매듭의 올가미를 찾으십니다. 당신은 제가 고통 속에서 얼마나 필사적인지, 제가 어떻게 이 매듭들에 얽매여 있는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 어머니신 마리아님, 하느님께서는 당신 자녀들의 삶 속의 매듭을 풀도록 어머니 당신께 맡기셨습니다. 저는 제 삶의 매듭을 어머니 손에 맡깁니다. 그 누구도, 심지어 악의 세력조차도 당신의 소중한 보살핌으로부터 그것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어머니의 손으로 풀 수 없는 매듭은 없습니다. 당신의 아들이자 나의 해방자이신 예수님의 은총과 어머니의 강한 중재로 오늘 이 매듭을 어머니의 손에 받아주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매듭들이 풀리기를 간청합니다. 어머니, 당신은 저의 희망입니다. 복되신 나의 어머니, 당신은 하느님께서 제게 주신 유일한 위로입니다. 당신은 저의 미약한 힘을 채워주시며 저의 궁핍함을 풍요롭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온갖 사슬로부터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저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저를 보호하소서. 안전한 피난처시여, 매듭을 푸시는 성모님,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